지금부터 취업연계형 클라우드 보안 전문가 양성과정 교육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 취업 문제. 걱정 마세요. 한국전파진흥협회가 취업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본 교육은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협회와 협약되어 있는 기업에 수료자를 추천하여 빠르게 취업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교육을 통해 연평균 90% 이상 취업자 배출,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기업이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정보가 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라파를 통해서 그 궁금증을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취업을 희망했던 도중 실무 지식이 부족하다고 판단되어
조기 취업, 취업난이 엄청 심하잖아요, 지금. 교육을 들으면 취업을 시켜주겠다는 그런 어떤 큰 메리트, 이것 때문에 저는 이 교육을 듣겠다고 했거든요. 인생에 한 번쯤 방학 동안에 공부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진로에 대한 고민, 걱정, 그에 대한 답을 그 강사분들께서 친절하게 답을 해주셔서
현재 업계에서 종사하는 실무자분들께 직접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같은 분야에 종사하게 될 많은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다양한 인맥을 쌓을 수 있었는데요. 현재도 같이 교육을 들었던 사람들과 교류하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남들보다 적응을 하는 데 있어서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실무에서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업무에 익숙해지는데 좀 더 수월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몸소 못 느끼시겠지만 진짜 취업난이 심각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전문적으로 뭘 배워서 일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조금이 아니라 많이 축복인 것 같거든요.
진로에 대한 마지막 선택을 할 때 최고의 선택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IT 산업 최신 트렌드에 맞는 특별한 취업 연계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정한 4차 산업혁명 선도 분야 중 하나인 클라우드와 정보보안은 AI, 빅데이터, IoT, 핀테크 등 4차 산업 분야의 기반이 되는 기술로 경쟁난 속에서도 매년 급속한 성장을 이루며 관련 기업들의 채용 수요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클라우드 보안 전문가 양성 과정을 통해 전문 기술과 실무 지식을 갖춘 융합형 IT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본 과정은 국제 공인 자격증 취득 지원, 프로젝트를 통한 포트폴리오 제작 등 실습 교육으로 진행되며 수료 후 관련 분야로 3개월 내 취업을 지원합니다. 본 교육을 진행하는 한국전파진흥협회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기관으로 150여 개의 회원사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대형 강의실 및 최신 교육 장비를 구비하고 있으며 매년 300여 개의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6천여 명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취업을 책임질 클라우드 보안 전문가 양성과정은 한 학기 동안 전액 정부 지원으로 교육이 진행됩니다. 다양한 혜택 그리고 빠른 취업. 여러분의 교수님께서 보장하고 선배들이 추천합니다. 이제 걱정만 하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